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판은 챌린저 한 분과 그랜드마스터 일곱 분 있는 곳에서 진행해볼게요. 자, 바로 게임으로 가시죠. 자, 이번 판은 일단은 어... 뭐 먹지? 대검 바로 못 먹었으니까 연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해 음전자 힘의 성배. 오케이. 자, 니달리가 두 마리? 고민이 되네, 고민이 되네.
먹잇감을 찾았어.
일단 그래도 페어니까 어, 한번 사보고, 베인도 사주고 싶긴 한데 여기서 돈 안 뜨면은 요거 팔고 베인 사볼게요. 자, 돈 럭스 팔아 그냥.
고기가 참 내 목숨은
아, 떴네. 이거 솔직히 쓰고 싶진 않거든요. 일단 떴으니까 어, 쓰긴 할게요.
이 집 고양이가 진짜 발톱이 뭔지 보여주겠어.
쓰긴 하고, 이러면 앞라인이 좀 필요하잖아요. 일단 탐켄치 단독으로 썼을, 썼을 때 초반에 그냥 좀 좋은 탱이 그냥 탐켄치예요. 그리고 음... 요거 두 개 쓴다면 요거 팔죠 그냥. 요거 팔고 앞라인만 이제 좀 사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렐리아? 내가 어? 진짜 명사수 해도 되겠는데요. 쇼진 나와가지고. 어? 잠시만요.
내가 이끌어주지.
<laughs> 아, 요것도, 요것도 사는 거 좀 그런가? 삼형사수. 이기면서 할까? 잠깐만요. 이기면서 한다 치면은? 이기면서 하자. 앞라인 그래도 있으면 지금 좋으니까. 가자. 요거 그리고 지금 쇼진 주면 진짜 좋긴 하거든요. 근데 니달 그 뭐냐 그 이름 뭐지? 징크스가 나왔을 때 못 줘, 징크스한테는. 어, 졌어? 어, 잠깐만, 지는 거야 진짜? 어, 까비. 이거 날렸으면 이겼는데. 쇼진 줬으면 이겼겠다. 어? 떠버렸네? 이러면 징크스 주죠? 이러면 행운, 아, 애니 판 거 좀 아쉽다. 애니 판 거 좀 아쉽고. 쓰레쉬를 산다? 아니, 행운 쪽을 좀 노려주자. 일단 행운 쪽 생각하면서 가도록 할게요. 어, 좀 아파. 이겼지? 오케이, 일단 이겼어. 럭스 행운이 안 뜨네? 잠깐만요. 그나마 사줄만한 거. 음... 없는데? 레벨업 누르고 끝내죠? 요거 그리고 레벨업 진짜 좀 많이 좀 많이 했다 그러면 요거 잘 안 뜨잖아요. 한 한두 개 정도 더 안 떠주면 그냥 팔 것 같아요.
제발 얘들아 이겨줘. 창날리면 이기지 않을까? 창날리면 이기지 않을까? 창날리면? 어, 나이스. 요거 앞라인은 계속 타볼게요.
발톱던 창이 네 목숨은 끝이야.
앞라인만. 제발 지팡이. 제발. 안 남았으면은 어... 벨트 하나 먹자. 선봉대? 지금은 요게 낫잖아. 그래도 지금 당장은, 그죠? 지금 당장은 요거고, 이러면 니달리 그냥 팔 것 같은데? 레벨업 계속 눌러줄 거거든요 어차피. 그래가지고 이거 팔 것 같은데 이십 원. 일단 좀 더 보자고요. 오케이, 일단 이겼고.
발톱던 창이 네 목숨은 끝이야.
아, 팔아 그냥. 어?
빠른
육명사수 완성. <laughs> 한번 해볼게요. <laughs> 뭔가 이길 것 같기도 해. 아, 그래도 한번 싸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육명사수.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지금 징크스 쇼진이라 그래도 이길 수도 있거든요? 행이 없다 해도. 얘들아 좀 더. 오케이, 좀 아쉬웠다. 좀 아쉬웠습니다. 그죠? 오케이. 잘 뜬다, 잘 뜬다. 얘네는 팔죠. 솔직히 얘네 선봉대로는 안 쓰고 진짜 선봉대로 쓰면 세주아니 뭐 그런 쪽이라 요건 탱 있는 게 좋잖아. 어... 요렇게 가자. 아, 뒤집기는 별론데. 뒤집기로 만들게 딱히 없긴 하거든요. 진짜 포온에 떠주는 거 아니면? 지팡이? 지팡이는 좋아. 아빠도 좋아. 어, 베인 이성. 요렇게 갈 거고, 태블망 주고. 음, <laughs> 얘를 약간 그걸로 하자. 어, 약간 박스, 박스 용도. 오케이, 요렇게 가겠습니다. 요렇게 가고, 지팡이 얘 하나 주고, 요거는 이제 뭐, 나오는 템 보고 주겠죠? 자, 요것도 한번 싸우는 거 보여드릴게요. 상대는 뭔 조합이야? 사광신도? 나 박스 쳐놔서 아칼리 못 들어오게 해줬고, 아, 이 갈리오가 좀 문제긴 하네. 그래도 육명사수, 육명사수, 육명사수 끝. 나쁘진 않죠? 요거 들고 갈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육명사수를 올리실 때는 징크스템이 좋거나 아니면 명사수에서 이성, 이성작이 잘 됐을 때나 초, 초중반 말하는 거예요. 이성작이 잘 됐거나 아니면 앞라인 그런 거 아니면은 삼명사수의 앞라인 올리는 게 훨씬 좋습니다. 초반에는. 근데 지금 요거는 그냥 육명사수가 됐고 이성작 나름 잘 됐고 징크스템이 괜찮아서 이렇게 해주는 거고, 어...
쓰레쉬는 쓸만한데 나중에 이제 뭐 선봉대 섞으면서 황혼 섞어준다 생각하면은 쓸만하고, 근데 뭐 지금 사고 싶진 않네요. 제발 좀만 더 버텨봐 얘들아. 어? 어? 잠깐만. 어? 어, 아, 까비. 잠깐만. 한 대 더? 어. 오케이, 까비요. 근데 쉔이성이 지금 떴네. 저도 진이성 돼가니까 뭐 그런 건 궁금해하지 않을 거고, 요건 귀감 쪽 섞어줄 수도 있겠고, 요거는 이제 만약에 포온에 먹게 되면 진짜 팔 레벨이 사귀감 육명사수 가능하긴 하거든요. 진짜 제대로 된 귀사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결국 탐켄치 혼자 남으면서 여기도 쉽게 이겨졌고요. 근데 아까부터 니달리가 상 날리는 솜씨가 되게 안 좋은 것 같긴 해요.
거의 맞출 뻔한.
자, 여기서는 어... 그냥 연운 먹을까? 연운 먹고 그냥 루덴 지금 바로 주죠. 징크스 루덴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그냥 지금 바로 좀 피관리를 할 수 있는 템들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깜짝 놀랄
이러면 진짜 끝났어요. 육명사수인데 템이 지금 좋고 앞라인까지 좀 든든하진 않지만 그래도 탐켄치다? <laughs> 이거는 피관리 못할 수가 없습니다. 자, 징크스 루덴이 왜 좋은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궁 쓸 때 얘한테 루덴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은 스턴이야. 그러면 루덴이 데미지가 뻥튀기가 되죠. 이제 쇼진이라 빨리빨리 써. 그럼 루덴도 계속 쏜다는 소리죠. 굉장히 좋아요. 아, 이거 진이었으면 진짜 대박이긴 한데, 아, 요거 귀감을 섞어주고 싶긴 하거든요. 빠르게. 이기겠지? 이긴 다음에 이원 이자만 보고 가자. 아, 여기 좀 세다. 일 등군을 만났는데 징크스 궁이 한, 한두 번 정도 끊겼는데 그래도 딜 잘했죠? 이거 애니도 잠깐 사볼게요. 공명사. 아, 행운도 보고 싶은데 그냥 귀감을 빼고 행운을 넣을까? 레벨업하고 육명사수 삼행운 가자. 이게 맞는 것 같아. 지금 어차피 연승 깨졌으니까 행운으로 가자. 니코? 그러면 진한테 니코 쓸 건데 그냥 이러면? 아, 뒤집게. 요렇게 하고, 음... 레벨업까지만 하고 리롤 두 번만 해볼까? 두 번? 진짜 딱 두 번.
설마 두려운 건가?
하나, 둘.
오케이, 여기서부터 돈 벌죠? 이게 무조건 돈 벌 수 있고 요대로 가면 됩니다. 끝났어. 요술 힘의 성배를 줄까? 아니야, 좀만, 좀만 더 보자. 어차피 행운이니까 천천히 가자고요. 천천히 천천히. 여기 왜 이렇게 세지? 어우, 너, 너무 세다. 여기도 연승 중이죠? 자꾸 일, 이 등만 좀 많이 만나는데 상관없습니다. 행운이라서. 그리고 요거 캐넨은 안 살 거예요. 어차피 행운으로 돈 벌고 나중에 진짜 조합을 이쁘게 만들 거라서 구렙까지 그냥 다이렉트로 갈 상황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요거는 돈을 좀 아껴줄 거고, 여기선 자, 예, 케넨 팔 것 같은데? 케넨 팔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아, 애니 팔까? 애니 팔자. 오케이. 일, 이, 삼, 사, 오, 육. 어, 뭐야. 와, 지는 줄 알았어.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행운이었네. 이기면서 가자 그럼. 이기면서 돈 번단 마인드.
날 기다린다.
자, 사줄 거는 안 보이고요. 진 요거 삼성 볼 수 있으면 볼게요. 야, 이거 좀 무서운데? 잠깐만. 아우, 뭐야, 왜 이렇게 세? 잠깐만요. 쇼쇼? 쇼쇼, 쇼쇼. 쇼쇼. <laughs> 쇼쇼 징크스 갈게요. 쇼쇼. 쇼쇼로 징크스. 이거 스턴만 계속 먹이면은 어차피 씨씨기 안 걸리거든요? 진짜 무한, 무한 스턴을 만들기 위해서 쇼쇼 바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무한 스턴이에요. 쇼진 두 개 들어가면. 그리고 제가 쇼쇼루 징크스 얼마나 센지 보여드릴게요. 무한 스턴이야 진짜. 평타 궁. 조율자 때문에 좀 그렇다. 평타 궁. 평타 궁. 평타 궁. 거의 평타 평타 궁인데, 어 잠깐만, 좀 세다. 오케이. 요거 사자. 요거는 왜 사냐면 나중에 사기감을 맞춰줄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코짜리는 잘 안 나와. 그래서 케넨을 팔까 좀 고민 중이긴 한데 팔자. 이자 볼게요. 오케이. 뭐 살 거 없고 레벨업만 천천히. 요건 이제 연승하게 되면 어 그때 좀 귀감 애들이 좀 잘 모였다면 그때 바꿔줄 건데 지금 뭐 딱히 바꿔주고 싶진 않아요. 피관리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이거 이 연패 정도씩 하고 이겨도 니코 뜰 확률도 있거든요, 행운에서. 그런 거 노려주면서 삼성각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잘 보여줄 수 있겠다. 자, 쇼쇼로 갑니다. 근데 또 날려. 아우, 근데 아파. 왜 이렇게 아프지? 너프된 거 맞아요? 너무 아픈데?
애니는 안 할 거고 일단 사긴 해보자. 어, 팔 렙 찍고 뭘 하든 일단 여기서 뭐 뜨는지 좀 일단 볼게요. 복구? 음... 벨트 벨트 집, 뭐야, 뒤집개는 안 쓴다 생각을 하고. 잠깐만, 실수 아니야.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버틸 수 있을까? <laughs> 버틸 수 있겠지? 요거 드롯이랑 서풍이냐 아니면 워모그의 뭐 이거냐인데, 음... 드롯 드롯 하나 있어도 좋을 것 같긴 한데? 모르가나 띄울게요. 베인을 왔다 갔다 해야겠다. 모르가나 장판 들어오면 너무 아플 것 같거든요? 역시 아파. 여기 왜 이렇게 안 녹지? 세다. 요거 행운 먹고 이제 행운 빼죠? 행운 빼야 될 것 같아. 이길 수 있을까? 아리 두 명 이성 찍었네? 와, 내가 명사수 하니까 아리가 세 명이에요. 말도 안 돼. 잠깐만. 제가 이길 수 있는 덱이 <laughs> 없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 잘 띄워야겠다. 제발 얘들아. 손 왜 걸린 거야 너. 이겼나? 나이스. 그나마 다행이야. 이제 행운 빼버립니다. 뺄 거야. 아, 맘에 안 드는데? 힘의 성배 만들어야지 뭐. 얘 줄게요. 그냥 진 하나 줘. 진 하나 주고. 아, 구렙 갈까 그냥? 구렙. 구렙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구렙 가자. 구렙 가고 일, 이, 삼, 사, 오, 육. 요거 삼성 안 보고 그냥 사기감 육명사수를 할게요. 일단 조합 맞춰서 선방한단 마인드. 지금 일 등보단 이 등을 노린다. 오케이, 분산했어. 나이스. 이겼지 이러면. 제발 잡아줘. 어, 나이스.
용발 먹을까 정손 먹을까 좀 고민했는데 그래도 정손 진 하나 주자. 용발도 좋은 게 아리덱이 좀 있었거든요. 여긴 아리야 그냥 뭐야. 선봉신비 아리. 아리가 좀 많네요. 너프를 당했는데도. 오케이, 과연 무슨 템. 그냥 reroll 할까? 일, 이, 삼. 진 세 마리? 진 여섯 마리야. 이거 절대 못 봐. 어, 파는 게 맞아. 레벨업 가자. 한 대만 더 맞는다? Not bad. 가자. 여기만 이기면은 한 대는 맞을 자신 있거든요. 여기 앞라인이 좀 약해졌다 많이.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이겼다. 여기 아까랑 앞라인 차이가 너무 심한데요? 오케이. 그래, 갈 수 있다. 나이스. 이렐리아 필요 없어. 케넨. 아리가 세 명이긴 했는데 한 명 죽었고. 오케이, 사기감으로 가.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보여드릴게요. 한 대만 더 맞고 완벽하게 찾자. 아지르 이성까지 찾는 걸 생각을 할 거고, reroll 좀 많이 해야 되는 게 귀감 애들이 이성작 된 게 없어서, 만약에 귀감 애들이 한 세 마리 정도 지금 이성작 된 게 있었다 그러면 지금 레벨업해서 사기감 넣어줬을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런 게 아니니까 좀 reroll 많이 할 수 있게 한 대만 맞아도 되니까 한 대만 일단 더. 제발. 어어, 너무 세게 맞는데? 아, 너무 세다. 여기. 여긴 누가 죽여줘야 돼. 솔직히 너프가 돼도 힘이 너무 좋죠. 총검? 총검 주례가 없다. 자, 그리고 레벨업 하나 둘. 오케이, 가자. 사기감으로 가자. 어, 나 될 것 같아. 진짜 믿는다. 귀사수가 왜 귀사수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징크스만 삼성 보자. 지금 진은 두 명 정도 있어서. 자, 오케이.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공격할 때가 왔어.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 배치가 좀 이상한데?
Reroll 더 해야 돼, reroll 더 해야 돼. 일단 이겼나? 오케이, 일단 이겼어요. Reroll 더 해야 돼. 진만, 진만 팔자. 어, 진까지 삼성 보면 지금 좀 멀고, 이성작도 안 돼, 안 된 애들 좀 많으니까 징크스만 삼성 보고,
타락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
걔네는 안 보고.
깜짝 놀랄 준비는 돼 있겠지?
아, 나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버티자. 어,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그래도 나 사기감이다. 이거 티모도 오른쪽 옮길게요. 왜 왼쪽에 혼자 있지? 이게 사기감 육명사수다. 보여줘 진짜. 왜 귀사수가 귀사수인지. 음, 요거는 요게 맞아요. 진짜 이게 맞아. 그대로 마무리하고. 암살자 있나? 왜? <laughs> 어, 말도 안 돼. 잠깐만. 아, 이거 너무 좀 그런데? 무조건 이거만 띄워야겠는데? 아, 뭐, 못 띄운 것 같은데? 여기였지. 일단 안 만나긴 해. 어, 계속 옮기네, 이분. 절대 질 수가 없습니다. 이거 육명사수 사기감이면 웬만한 조합, 그냥 웬만한 조합들은 거의 다 이긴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저거 모르가나 삼성이라 좀 불안하긴 하다. 역시. 아, 저거 어떻게 잡지? 일단 그래도 용발 진 주고 버텨야 돼. 귀감으로 버티면서 녹인다는 마인드. 아, 근데 이 템이 너무 좋은데? 흐트러 놔야 된다. 아, 이거 흐트러 놓기 싫은데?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요렇게 하면 앞라인에 나가지 않을까? 일단 모르가나 뛰었거든요?
이게 모르가나가 많은 곳에 뿌리기 때문에. 아, 아프다 아프다. 아, 아프다. 어떻게 이기지? 이거 귀감으로 둘러싸도 그냥 지거든요? 안 죽었지 일단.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아, 고민이다 고민이야. 얘네들 양쪽으로 놓고 가운데 가. 가운데야 이거. 어, 아니네? 괜찮아. 형 계속 먹이면 돼. 한번 피했거든요? 턴 먹여. 턴. 턴 먹어. 그렇지. 한 번 더. 턴. 제발 스턴. 아, 이거 어떻게 이겨 근데 진짜. 일단 사기꾼을 만나서 이 등까지 했고, 일단 귀사수 초반부터 좀 명사수가 잘 떠줬을 때 일 코짜리 명사수를 선받자로 들고 가도 충분히 피관리가 되면서 순방까지 할 수 있다. 일 등까지 할 수 있었지만 요거는 상황이 안 좋았죠. 일단 여기까지고요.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